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건우입니다. 오늘의 게스, 오늘의 게스트, 게스트분 강도훈님을,
자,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이라고! 왜 이름을 말하고 있어?
아이, 강도훈님이 개고생이에요. 어디, 어디 한번, 어디 한번.
저 고정 멤버예요. 저 유튜브 찍어요. 저 고정 멤버예요.
네, 네, 오늘의 게스트 조용, 저 조용히 해주세요, 강도훈님.
저 욕, 저 욕할 수, 저, 저, 알겠는데 저 고정 멤버 욕할 수 있어요. 저한테 까불지 마세요.
네.
저 욕합니다.
에이, 시청자분한테 죄송하다고 한 말씀 드려요.
이거, 이거, 이거 손가락으로 해볼까요? 지금 이거 안, 해봐!
네, 해보세요, 손가락으로. 해봐, 해봐!
했어!
에, 해봐!
했어!
야, 해봐!
했어요!
<laughs> 자, 오늘은 이거 할 거예요.
근데 이거 여러, 유튜브 여러분은 안 보일 것 같아.
아이.
제가 이거, 제가, 제가 먼저 할 거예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알겠어, 아이, 아이.
어, 캐릭터 다시 못 만들어요? 제가 방, 우리가 아까 했거든요. 그쵸?
네, 맞아요. 근데 강도님 또 다시 한다고 했어요.
나 캐릭,
캐릭터 만들어주세요, 강도님.
일단, 바다같이, 슈. 이렇게 하고.
강도님 캐릭터를 뭐, 뭐, 그림도 못 그리네요, 강.
이거, 저 고정 멤버입니다.
네, 알겠어요.
죄송합니까? 저 유, 저 이거 보는 사람님,
자, 지금 강도님 똥방구 참 욕같은 말을 하네요.
똥방구. <laughs> 아, 이거, 이거 지울 수 없나요? 이거 다시 만들래요.
아, 에이, 에이, 질 수 없습니다.
아니, 다, 아니, 저 욕 같은, 저 욕, 저 욕, 저 욕 같은 모양으로 만들고 싶어요.
시청자, 아, 시,
저 그냥 고정, 저 고정,
욕 같은 거요. 아, 강도훈님이 너무 욕을 좋아하셔서.
저 고정 멤버여서 그래요.
그런.
이거 실수 아닙니다. 저 진짜 고정 멤버예요.
자, 한, 한번 해보세요. 이번에 못하면 저 진짜 해야 돼요. 자,
이 정도 하고, 하나, 둘. <laughs>
자, 여러분, 지금 강도훈님이 너무 캐릭터를 이상하게 만들어요.
됐다.
진짜 욕 같아요.
이거입니다, 이거.
아, 아, 가운데 손가락 욕이네요, 강도훈님. 이제 죽은 모습은 또 욕같이 만들겠죠, 당연히?
죽은 모습. 이거 옆으로 욕 같은 모습.
아, 욕으로 욕 같은 모습은 안 됩니다, 강도훈님.
왜요?
죄송하지만 안 돼요.
잘 거예요. 왜요? 왜 당신만.
에, 해, 하세요, 하세요, 해, 하세요.
둘, 하나, 둘.
저, 지금 또 똑같이 만드네요.
됐어요.
이거 무조건 손이네요, 강도훈님.
이거 거꾸로 손입니다.
자, 됐고요. 자, 그리고
이거
강도훈님 장애물 만들어주세요.
워터파크.
워터파크로 장애물을 만드네요.
다음. 이거 진짜 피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쉬워요. 한, 한번 해보세요.
예, 쉽네요.
강도훈님 괜히 어렵게 만드나요?
이거 여기
<laughs> 괜히 어려, 이렇게 어려워졌나요? <laughs>
방금 그걸로 할까?
강도훈님, 제가 각도를 쉽게 만들어드릴까요?
아, 여기로 가.
제가 각도를 쉽게 아, 아, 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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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죽을 뻔했어요.
죽으면 어때서요?
죽어라, 죽어. 아.
저기요, 건우님이 저한테 죽어라 지금 그러거든요.
에이, 이건, 이거는 강도님한테 각도님.
아! 제 별명이 뭔지 알아요?
님, 뭐예요? 사이코패스잖아요.
뭐,
에이, 여러분! 사이코패스가 있어요!
뭔 소리예요? 저, 아, 맞구나.
아, 사이코패스 맞잖아요.
근데 이거 왜 말아요? 이거 쌀, 이거 고정 멤버로 만들어 버릴 거.
에이? 멤버? 에이, 내 멤버. 에이, 내 멤버. 에이, 오늘 게스트분. 자, 처음으로 게스트분을 드리죠. 저번에는 요셉이라는 게스트분이 있었는데요.
요셉이? 누구지?
아, 네, 나 어렸을 때 유치원 친구야.
아, 죽었어요.
아, 죽었어요?
당신 때문이에요.
아.
하세요. 하세요.
네.
골라봐. 골라봐.
강도님, 제, 제, 제가 쉽게 만,
골라봐. 잠깐만요. 이거 엄청 떠들고 있어봐요. 저, 저 엄청, 엄청 떠들고 있어봐요.
제가 쉽게 만들어 드릴게요, 강도님.
저 욕하게요. 좀. 아, 씨발. 각 씨발.
와, 강도님 욕했습니다.
각 씨발, 각 씨발. 똥 씨발.
자, 한, 강도님!
왜요?
자, 한번 해보세요.
캐리,
엄청 쉽게 만들었어요.
씨발. 이거는 너 일로 와. 이거 핸드폰 이거 깨버릴라.
<laughs> 안 돼요?
이거 핸드폰 깨도 돼요? 아, 진짜.
<laughs> 개 어려워.
그럼 당신 해봐.
<laughs>
해봐. 그걸로 해봐. 해봐. 못하잖아.
아, 할 수 있, 어, 그, 잠시만, 강도, 야, 도훈아. 근데, 이- 근데 이거 이렇게 되면 여기에다가 이쪽으로 되는 것 같아. 신기해.
죽은 모습이 진짜.
어, 이거 진짜 쉽죠, 강도훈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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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삼십 갔습니다.
대박. 백삼십 갔고요.
제 강도님의 기록을 보여드릴.
백이십입니다. <laughs>
저 백삼십! 딱 칠 타임이에요.
이거 진짜, 이거 빠르게 돌, 이거 빠르게 돌린 거입니다.
아, 제가 이겼네요.
맞죠?
네, 그럼 저의 신기록은 거의, 아, 구십구네요. 자, 강도님 해주세요. 아, 사십이네요.
아, 뭔 소리예요? 저 이십, 저 이십사?
해보세요! 해봐!
당신 뭔데? 당신 사십이잖아.
아, 아니, 저, 아니, 그래.
어쩌라고.
어, 그래, 해봐. 해봐, 해봐.
유튜브, 이거, 유, 이거 유튜브 이름 뭐예요?
나, 나 백칠십구야! 아, 아, 나 백칠십구예요. 아, 참.
저 삼십구요.
야, 예! 에, 아까.
아, 욕하버려! 아, 각시발!
여러분, 신고해주세요.
아, 안 돼요. 저, 저 고정 멤버잖아요.
고정 멤버라고 가장 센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초코님도 고정 멤버예요.
그래요?
초코, 꼬꼬, 수인님.
저도 사실 고정 멤버예요.
근데 왜 욕을 안 하죠, 그러면?
아.
지금 사람 있어서 하면 안 돼요. 어? 누구지? 어, 김영원!
지금 우리 유튜브 찍고 있어요. 김현님, 김현님이 방금 저기서 지금, 지금 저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자, 두 번째 멤버는
그러면 유튜브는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까지. 헤로운.
아, 드론! 아, 기모찌네요, 정말.
아, 그럼 끄다. 유진호 김오찌.
와, 저분 오버워치를 너무 잘하세요. 근데 저번에 삼천오백 점 갔어요.
자기가 저 오버워치 한 적 있거든요.
네, 알겠어요. 신고할게요.
아, 싫어요.
아,
당신도 한 적 있잖아요.
아, 없어요.
있잖아요.
아, 사실 있긴 있는데.
어차피
어차피 이렇게 오버워치, 아, 겐지, 아, 루송아 귀여워지. 아, 아!
우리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십이 세가 넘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맞아요. 저희 사실 십이 세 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사실 어, 오늘 강도님 얼굴 공개를 할 거예요.
이거 공개 어떻게 해요?
예, 빨리. 강도님 얼굴 공개 빨리.
안 돼, 안 돼.
아, 네, 아이, 얼굴입니다.
<laughs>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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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 네, 알겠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절대 아니에요.
강도훈 옷입니다. 이게 강도훈 옷이고요. 그리고 강도훈은 키가 큰 점이 있습니다.
지워.
아이, 아유, 아유, 죄송.
지워.
자, 여러, 아, 잠시만, 나 잠깐 녹, 녹화 멈추, 멈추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
자, 방, 방금 이거 편집한 거예요.
아, 방금 이거, 야, 방금 이거는 강도훈님의 유튜브가 모르는데요.
편집한 거예요.
방금 이거는 제, 저희 둘이 말하다가, 잠시만요. 강도훈한테 뭐 좀 아, 마, 알려줄.
아, 아니라.
여러분, 드래곤이 나타났어요. 저희 멤버가 드래곤이래요. 제,
아니, 제 이름! 멤버 이름! 아, 그냥 니자몽이에요.
아, 리잠, 오케이. 저분, 저분이 포켓몬을 너무 좋아하세요.
김예원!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전 여기까지!
아, 아, 여기까지 뭔 소리야! 아, 강도훈님! 오늘 게스트 진짜 이상하네!
아, 빨리 끊어요. 이제 한 시간 지나가겠어요.
아, 아직 방송 찍은데 팔, 팔 분 오십사 초밖에 안 됐어요.
아, 그래서 뭐라고.
저, 저 평소에 막, 막 삼십 분, 사십 분 이렇게 찍어요.
근데 이미 넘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 저, 죄송합니다.
이제 여기까지.
그럼 방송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 해볼 거는 클래시 로얄이고요.
당신, 이어서 또 해요?
자, 과연 할 수 있죠?
당신, 이어서 또 하는 거입니까? 이거 저,
자, 자, 강도님만 신경 끄세요. 클래시 로얄 됐다면 좋겠네요, 진짜. 지금 여기가 바깥이라서.
야, 건우야, 나 너랑 안 논다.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니, 나 그래 로얄 나 아레나 몇이게 진짜.
왜?
저 얼티밋 챔피언이에요.
안 되계시지만, 얼, 강동원 도훈님이 얼티밋 챔피언이래요.
진짜요?
진짜예요? 업그레이드 두 번 하셨어요?
아, 진짜. 진, 아.
하셨죠? 그럼 마이, 마, 그럼 마이크로 가, 에, 클래시 로얄 할까요? 강도훈님, 저희 포켓몬고 한판, 포켓몬고 합시다.
네요. 그래, 근데 저 핸드폰이 없거든요?
자, 휴대폰은 없어요?
네!
전 있는데.
저 방금 왔잖아요.
아, 열네 살인 나이에 휴대폰이 없다는 걸.
아니, 핸, 핸드폰 집에 있는데 와이파이가 안 터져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어쨌든 포켓몬고 시작! 저, 그리고 좀 빨리 해보...
저 핸드폰 뜨면 저 잡을래요, 제가.
여기서 한 게임은 전부 아, 전부 안 된 것 같군요. 자, 오늘은 강도훈의 얼굴 공개가 아니라 저희는 그냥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야, 제 이름 이자몽이라고요.
자, 그리고 리자몽, 리자몽인 저, 저 별명인 그, 그 강도훈님은 오늘은 뭐래?
개구닌자! 개구닌자가 나타났다!
에이, 저 강,
드래곤 크루! 드래곤 크루, 용의 분노, 용의 숨결!
저희는, 저희는 키가 작은, 작은 사람입니다. 키가 작은 소인.
저, 저기요, 우리 열네 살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키 작잖아요.
근데 저, 저는 키가 조금 크고,
제가 조금 더, 더 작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개굴닌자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저, 이정우!
저 정도면 너무 작은 건데 죄송합니다. 저 진짜 중학교 일 학년. 일, 일은?
일, 일, 이.
네.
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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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깜빡했어요.
네, 아! 아, 깜빡했나 보네요. 중학교 일 학년, 예, 저, 저분, 저분, 음, 공부를, 공부 맨날 빵점 맞아요.
저기요. 선생님한테 이른다요.
아, 죄송합니다. 에헤.
이거, 우리 같은 반이거든요.
네, 맞아요. 저, 저희는 중학교 일 학년 사 반이에요.
다반 아닌 것 같은데.
아, 오 반이구나. 헤헤.
왜 우리 반을 왜 까먹고 그래요?
아닙니다. 자, 중학교. 자, 요 정도가 몇, 몇, 몇 도게요? 여러분 맞춰주세요. 댓글로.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남겨주세요.
제 거도요, 제 거도.
제발. 자, 그리고 이 강동분들은 좋아요를 너무, 너무 받고 싶어요. 아직 좋아요가 천 몇인데요.
아니요, 저 연기예요.
<laughs> 난 좋아요 세 개인데.
저, 제 유튜브 이름이, 그 강, 그 남자 강동훈입니다.
그래요. 한번 쳐보도록 하죠, 저희.
편집으로 해라. 네!
맞지? 어.
자, 오늘의 게스트 한 명 더 왔나요?
아니요, 아직 안 와서요.
네, 오늘의 게스트 한 명 더 와야 하는데 이상하네요.
저기요, 저 이름 바꿀래요.
뭐요? 개굴닌자?
아니요.
그럼요.
내가 스타팅 포켓몬에서 제일 좋아하는 애 지금 찾고 있을게요.
네, 알겠어요. 빨리 찾으세요. 일 초 만에.
어흥년. 됐죠? 어흥! 왜요?
자,
아니, 야, 야생이랑 개구리마루가 번개 펀치로 쓸어버려! 뿡! 됐다. 나이스입니다. 어흥년은 칠 세대! 빡!
오 년 칠세. <laughs>
맞아요. 어흥년 칠 세대요. 육 세대 개구린자.
자, 뭐, 뭐죠? 유튜브 이름이?
남자 강동훈.
예.
아니면 동훈 남자, 아니, 남자.
남자, 그리고, 남자, 그리고, 강, 강,
동훈. 강동훈인가? 일단 강동훈으로 쳐봐.
강, 동, 은.
문!
아우, 운이었어요.
좋아, 네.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자,
자, 쳐, 쳐보도록 하죠. 자, 과연 없으면 어떡할래요?
없으면 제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죠? 와이파이가 안 터지는 것 같은데요?
아, 터져요.
저요? 안 되잖아요?
아, 계속 하, 계속 있어보세요.
예, 편집해야지.
아, 여러분! 안녕! 강동 영상은 다음 편에서 봐요.